오늘 리뷰할 차량은 페라리 F430이라고 하는 한정 차량입니다. 오늘은 이 차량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출발하기 앞서서 1인칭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1인칭이 바라보는 화면이 엄청 큽니다. 아이, 뭐 하는 거야? <laughs> 옆쪽 보려고 했더니 계기판, 바늘 계기판 2개, 조그마한 상태 계기판 3개가 있고요. 앞에 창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1인칭 운전할 때 좁은 시야로서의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엔진도 한번 켜볼게요. 눈뽕이 심한지 안 심한지. 오, 눈뽕 안 심해요. 네, 눈뽕 양호한 편이고요. 그러면 한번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보시면은 앞에 RPM에 따라서 점점 불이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핸들에. 그리고 바늘 계기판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1인칭은 짧게 이 정도만 보는 걸로 하고요. 고속도로에서 속도 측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 지금 보니까 느끼는 거지만 제로백이 엄청 빠른 것 같아요. 현재 시속은 벌써 300을 돌파했습니다. 확실히 페라리라 그런지 또 페라리 이름값을 하는 것 같네요. 자, 아까 1인칭 할 때도 보여드렸다시피 이 차는 이렇게 1인칭이 매우 탁 트인 시야를 제공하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 시야가 좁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게 운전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래픽 패치 하신 분들도 눈뽕 부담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러면은 CCTV 앞에서 순간시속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순간시속은 360대인 걸로 확인이 됐고요. 이제 반대편 해안고속도로 가서 코너링이랑 제동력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H형이 코너링이랑 제동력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할게요. 형, 이제 가면 돼.
셋, 둘, 하나, 오, 슛!
<laughs> 아, 이거 그거 아니야? 탑블레이드?
맞아, 그거 잘 넣어줘.
제동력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삐 빠다빠라뽀.
어때?
제동력 굉장히 잘 멈추는데? 10점 만점에 8점 정도?
코너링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링은 엑셀 밟은 채로 핸들 꺾어보도록 할게요. 형, 근데 여기서 말아먹으면 안 돼!
다시 꺼내왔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